네, 머리 젖어요. 오, 젖어요. 약간 이런. 잠시만 정차 부탁드립니다. 쭉 당기세요. 아, 아쿠아리움 위쪽인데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머리 잘라가지고 연예인 마스크. 근데 오늘 촬영이 뭔지 알려주시지 않아가지고 그 옷 사이즈를 여쭤보시더라고요. 이게 셋 중에 하나네. 내가 볼 때 이 셋 중에 하나. 교통센터, 뭐 방송실, 통합전산사무실. 한번 가보시죠. 네, 열책 한번.
센터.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오셨죠?
네, 저도 잘 모르는데 오늘 여기로 오라 그래가지고.
<laughs> 하시게 될 업무가 주차 안내를 조금 도와드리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수신호, 지하 주차장에서 일하는 그 주차 유도, 주차 요금을 정산하는 정산원. 오늘은 요 세 가지 업무를 좀 체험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한 번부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네.
서초구 사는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아, 진이 안녕하십니까.
네.
네. 근데 왜 의상이 저랑은 살짝 다르네요?
맞춰 입고 올라 했는데 제게 준비가 안 됐네요.
네네.
죄송해요. 우선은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옆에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손은 공수 자세를 취하는데 이 상태로 두 손을 이렇게 포개서 발은 이제 V자 형태로 이렇게 유지될 수 있게 꿋꿋이 딱 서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중요한 대기 자세의 포인트는 표정이에요. 이 사람을 믿고 아, 이 방향으로 가도 되겠다. 이런 편안한 표정을 지어주시면 돼요. 지금 편안하신가요? 아니, 살짝 불편하신 것 같은데.
상당히, 상당히 불편합니다. 예.
인사를 할 때는 환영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환영합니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세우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멘트인데,
제가 또 근데 밴드에서 또 제가 한 멘트 했거든요. 네, 머리 젖어요. 오, 젖어요. 약간 이런.
아, 이거 저기, 네.
예.
경어체의 표현을 써주시면 됩니다.
쉬는 시간 없나요? 쉬는 시간.
몇 분 했죠?
재밌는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손님이 약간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정차도 도와드리지만 기분도 좀 풀려드릴 겸 잠시만 정차 부탁드립니다.
제 생각에는 뭐 나쁘진 않지만 윗분에게 여쭤보고.
네, 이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지금 바로 현장으로 Let's get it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선배님 지금 왔습니다. 지금.
정차는 항상 이런 식으로
네, 입장 가능하십니다.
쭉 당기세요. 이런 식으로 되시면 돌려주시면 되세요.
네, 입차 안내드리겠습니다. 입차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차 업무를 해봤는데요. 단순해 보였거든요. 짧게나마 좀 체험을 해봤지만 주차 요원님들한테 웃으면서 꼭 인사도 받아주시고요. 네, 일단 다음 업무로 한번 지금 바로 Let's get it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열화상 카메라 지금 엄청난 최첨단 기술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세 번째 체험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6도, 저는 정상입니다.
이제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이 넓은 곳에 오셔서 고객님이 물어보시는 거를 위치라든가 신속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제 응대를 해드리는 거예요.
아, 인간 내비게이션 하는 거군요, 이제.
네, 맞습니다.
진짜 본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인간 쭈비게이션 지금 바로 Let's get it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옆에 그 롯데월드타워 인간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더라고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그 손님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모르잖아요.
네네.
근데 막 손동작 하셨잖아요.
네.
뭘 알고 하시는 거지? 텔레파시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우선 앞쪽에서 오시는 차는 2차고요.
네.
중간에서 나오시는 차량은 대부분 출차가 많으세요. 그리고 뒤쪽에서 오시는 차량도 앞쪽 1, 2번 라인 쪽에 출차로 알고 있어서 저희는 대부분 출구 방향 쪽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네.
눈치껏 하시는 거군요.
네.
와, 눈치 100단, 주부 9단, 주차 8단 약간 이런 느낌. 롯데월드타워 주차장에 왔을 때 위치가 어딘지 모른다. 인간 내비게이션 박보라님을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덥진 않으세요, 여기서?
냉각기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복지가 좀 괜찮네요, 그래도.
네.
아까 담당자님이 반바지에 대해서 좀 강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번에 바뀐 건데요.
네.
진짜 많이 시원해요.
마음에 들으세요?
네.
롯데월드타워 사장님, 지금 이 반바지 직원분들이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로 대우받고 있습니다. 주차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출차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고객님. 어서 오십시오. 입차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쿠아리움 어떻게 가나요? 아쿠아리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차 안내까지 해봤는데요. 와, 주차 안내. 아까 마지막 손님이 저한테 아쿠아리움 여쭤봤거든요. 고개 돌려봤는데 아쿠아리움. 아, 아쿠아리움 이쪽인데? 네, 그래도 그분 아쿠아리움 잘 찾아갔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직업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걸 몇 번 배워봤는데 제가 지금 잠깐 배워서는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카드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번만 체험을 하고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하루아침에 배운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드 누르시고 카드 뽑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600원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1200원 나왔습니다.
아니, 안 찍어도 돼.
체험, 네 가지 직업 체험을 해봤는데요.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기 직업에 만족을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나 보기가 좋았고 고객님들도 오셨을 때 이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정말로 웃으면서 안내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체험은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제가 롯데월드타워에서 했으면 하는 직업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 윤쭈꾸가 롯데월드타워에서 직업 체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안 있고 어디 계셨어요?
아, 다 뒤에서 지켜봤죠.
<laughs> 롯데월드타워에 또 이색 직업들이 많잖아요.
네.
아쿠아리움 체험 해보고 싶어요, 근데 진짜.
아쿠아리움 뭐? 수족관 닦기 어때요?
네, 수족관 닦기 이런 거 진짜로.
검토를 해볼게요.
사장님 제발 하게 해주세요. 네, 진짜 가장 해보고 싶네요.